자, 이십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ax 그래프가 있다. 자, 이렇게 있고, 자, 여기가 일에 이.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로그 a의 이가 되겠지. 왜냐하면 요 함수식이 y는 로그 a의 x잖아. x다 이를 넣은 거. 어. 요 점이 a래. 그다음 b점이 어디 있을 거고, b점이 지금 사래 사. 그러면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여기 요 사를 넣으면 되니까 로그 a의 사가 될 거고, 여기 b점이래. 딱 이렇게 에이비를 직선을 껐는데 껐는데 딱 중점. 중점이니까 이하고 사하고 더한 거 나누기 하면 이 점이 삼, 그다음 이거 두 개 더한 거 나누기 이를 하면 y좌표 이 더하기 로그 a의 사 이렇게 되겠네. 이 점의 좌표가 중점을 지나면서 x축의 평행한 직선이, 그럼 x축이 요거니까 요거와 평행한 직선이 뚝뚝뚝뚝뚝뚝뚝 만나는 이 점에 x좌표를 b, x좌표를 b, y좌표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겠네. 어, 더하기니까 곱하기 돼서 팔이 된다, 그치? 이렇게. 어, 괜찮아? 어. 요 점이, 요 점일 때 b값 구하는 거네. 근데 이, 이 점이, 이, 이거, 이거 곡선 위에 있잖아, 곡선 위에. 그, 요걸 여기 x에 대입하고 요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다, y에. 그치? 따라서 이거 y에다 대입하면 이분의 로그 a의 팔. 요 x에다 대입하면 로그 a의 b. 괜찮아? 요 두 개 같겠네. 이 넘길까? 그럼 로그 a의 팔은 로그 a의 b에 이 넘기면 두 배인데 올라가면 제곱이 되지? 괜찮아? 어. 따라서 로그 a 같고 로그 a 같으니까 b제곱이 팔이 되면 되겠네. 따라서 b는 뿔마 루트 팔인데 이쪽은 당연히 양수지, 그치? 그래서 답은 안 되고 b는 이 루트 이가 답이 되게 되겠네. B는 이 루트 이.